기쁘다 구주 오셨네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한 할아버지가 손자를 만나기 위해서 영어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먼 나라 미국으로 날아가서 손자에게 영어로 첫 인사를 하는 장면을 보셨죠? 마음이 훈훈하고 따뜻해 보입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찾아오셨고 우리의 언어로, 우리의 문화로, 우리의 세상 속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만나시길 원하셨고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시기 원하셔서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기쁘다 구주 오셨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우리 제목 한번 다시 외쳐볼까요? 시작! 기쁘다 구주 오셨네. 왜 그렇게 기쁘고 구주가 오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격해야 되는가? 그 첫째는 구주가 나셨기 때문입니다. 구세주가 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10절 말씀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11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가 나셨다. 구세주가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지구 땅덩어리 안에 사니까 제법 큰 나라 속에 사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죠. 그러나 가끔 깜짝깜짝 놀라는 것은 뭐 유튜브나 이런 SNS를 통해서 이 우주를 가상에서 찍은 것들을 올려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태양계부터 시작해서 저 우주 먼 가보지 않은 세계까지도 이렇게 쫙 확대해서 보여지고, 그래서 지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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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고 까만 점으로 남고 이쪽에 행성들이 더 크게 나타나는, 그래서 다시 또 역으로 돌리면 다시 지구 쪽으로 와서 지구가 커 보이게 보이는, 자, 이곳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뭐 잘 알고 있듯이 지구는 지금도 자전하고 있습니다. 팽이가 돌듯이 시속 6,400km. 우리가 시속 100km 우리가 고속도로에서는 더 이상 밟으면 안 되지요. 그것도 굉장히 속도가 빨라 보입니다. 그런데 그거에 64배니까 6,400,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자전합니다. 뿐만 아니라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공전하는 속도, 이제 거의 한 바퀴 돌았죠. 그래서 2017년이 다 돼가는 거지 않습니까? 이 공전 속도는 시속 17만 4천 킬로예요. 17만 4천 킬로. 우리가 비행기를 타면 보통 우리 김해에서 부산에서 김포까지 가는데 시속 약 480km, 한 500km도 안 됩니다. 그래야 약 45분 만에 도착합니다. 거기에 17만 4천 킬로로 지구가 달리고 있는데 그 무서운 속도 속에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거는 기쁜 소식이죠. 온 세상이 뉴스로 지금 아마 UFO가 나타나고 영화의 한 장면처럼 그렇게 공중에 뭐 접시 비행기가 탁 뱅뱅뱅뱅뱅 돌고 거기서 사람들이 내리고 이러면 온 세계가 지금 난리 날 건데요. 뉴스 때린다고 말이죠. 그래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것입니다. 구세주가 오셨습니다. 2000년 전에 오셨습니다. 아멘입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제천에 여러분 사우나탕에 불난 소식을 들었을 것입니다. 심심하면 겨울에 불이 많이 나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뭐 제천, 충북 제천 얘기 아니라도 우리 부산에 옛날에 대화호텔 서면 로타리에 그 호텔이 없어졌어요. 그 당시에 제가 대우자동차 근무할 때입니다. 전포동 근무할 때입니다. 로타리로부터 이렇게 통근버스가 돌고 그 다음에 전포동 이렇게 올라가는 그 순간에 불이 나가지고 제가 차창 바깥으로 이렇게 쳐다보니까 뭐 아침에 다 출근하고 다 이렇게 한산한 거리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호텔에 검은 연기가 나는데 사람들이 툭툭 떨어지는 거예요. 저게 뭐지? 하다 보니까 그 대화호텔에 불난 거예요. 그리고 전포동 앞에 소방서 아저씨들은 아침에 물 뿌리고 전혀 모르고 있어요. 사람들은 불타서 떨어지고 벌써 이미 도착한 사다리차가 올라가기 시작하고, 여러분 그 차창에 매달려 가지고 매콤한 연기 속에 불이 올라오는데 거기에 딱 다가와서 이 높은 사다리차가 와가지고 소방서가 딱 잡았을 때 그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고 우리는 지옥 형벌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주님이 그 빠른 속도에 지구가 돌고 있는데 하나님이 동정녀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셨고 우리와 함께 하셨고 구주로 오셨습니다. 그 주님을 만나셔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래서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이라고 한 것입니다. 온 세상에 뭐 대한민국 사람뿐만 아니라 아니면 그 당시에 유대 사람들뿐만 아니라 온 세계 사람들에게 동일한 좋은 기쁜 소식이 있겠는가? 이 시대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좋은 소식인 것입니다. 온 세상에 미칠 좋은 소식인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아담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 세상의 사람들이 아담 말고 나는 원숭이로부터 왔다고 그렇게 말하면 아주 부끄러운 것입니다. 원숭이가 조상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셨고 아담을 창조하셨고 아담족, 아담의 후예들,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우리는 다 죄를 가지고 태어나서 모두가 사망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것에 예외 없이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오신 것은 온 세상에 좋은 큰 기쁨의 소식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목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셨습니다. 그 메시지, 사자가 나타나서 예수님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그 당시 목자들은 우리가 생각하면 목자 양을 이렇게 치고 그러니까 아름다운 광경으로 늘 그림을 보니까 목자 그러면 선하게 늘 생각합니다. 물론 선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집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양떼를 이끌고 다니면서 특별히 그 팔레스타인 땅에 한번 성지순례를 이렇게 가보면 풀이 그렇게 넉넉하지 않아요. 나 저기서 어떻게 양이 먹고 사는가 할 정도로 그냥 민둥산이고 풀은 그냥 어쩌다가 1m 앞에 이만큼 나 있고 1m 앞에 이만큼 났는데 그렇게 양떼들이 흙을 이러면서 그렇게 살아요. 그 이제 베두인족이라고 그러는데 목자들을 보면 까만 이렇게 헝겊을 막 두르고 지팡이 이렇게 들고 그냥 빼짝 말라가지고 끌고 다녀요. 그 사람들이 목자입니다. 이 사람들은 말이죠, 집을 떠난 지 벌써 몇 개월 되고 1년이 되기도 해요. 물을 찾아서 풀을 따라다니니까. 그리고 움막 짓고 또 움직이고 움막 짓고 또 움직이고 하니까 이 사람들의 삶은 피폐하고 그리고 아주 가난하고 그 다음에 분노에 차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동네 만나면 슬쩍 들어가서 그동안 이 먹지 못했던 음식들을 약간 훔쳐 먹기도 하고, 그래서 그 당시에 목자들은 별로 평판이 안 좋았어요. 근데 주님은 그들에게 먼저 소식을 전하셨어요. 우리 주님이 오시는 방법은 참 미련한 방법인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전도의 미련한 방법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주님은 귀족에게, 왕궁에게 오지 않으셨어요. 주님 자신도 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아주 낮은 자리를 찾아오셨어요. 주님의 생각은 높은 자리가 아니라 낮은 자리라는 말씀을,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29절까지 이렇게 말씀했죠. 우리 설교 교안에도 여러분 순서지도 나와 있고 앞에도 뜰 것입니다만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을 때에 그 처지가 어떠하였는지 생각하여 보십시오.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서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권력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가문이 훌륭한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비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셨으니 곧 잘났다고 하는 것들을 없애시려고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택하셨습니다. 이리하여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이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이 온 거예요. 우리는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을 원망하면 안 돼요. 오늘도 놀러 가야 되는데 성탄절 이건 뭐 하려고 있어가지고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되죠. 그런 사람들은 지금 벌써 갔어요. 어제 토요일 날 출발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900명이 인천공항에 묶였습니다. 제가 왜 감사하느냐면 남들은 다 사람 사는 게 어렵다고 하는데 뭘 어디 외국에 나간다고, 그래서 한번 깊이 생각하라고 오늘까지 못 나가다 아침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내일 와야 합니다.
우리 이렇게 어렵게 살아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늘 감사하고 또 늘 감사합시다. 할렐루야. 밤을 만난 자에게도 왔어요. 그 목자 비천한 자에게도 왔지만 밤을 만난, 밤에 8절 말씀에 보니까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밤에. 여러분, 우리는 영적 밤에 고난을 당한 분들이 계십니다. 가장 가깝게 제천의 그 어려운 소식, 밤을 만난 것입니다. 그 유가족들 얼마나 슬프겠어요. 또 뭐 우리 형제 중에 밤을 만났고, 이 형제는 천국에 갔지만 그 가족들은 지금 아직 장례를 못 지내고 있습니다. 내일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밤을 만났습니다. 질병의 밤, 사업에 안 되고 힘들어서 밤, 부부간의 갈등 때문에 밤, 자식 어릴 적에는 그냥 막 정말 다 주면서 키워서, 그래서 딱 나이 한 20살쯤 되니까 요게 아빠 엄마한테 바락바락 대밀고 엄마 아빠가 한 게 뭐 있냐고 소리 꽉꽉 지르고, 부모 입장에서는 밤을 만난 것입니다. 우리 오평원 형제들 그런 사람이 없으리라고 생각하지만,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자식 키우고 부모님 돌아가시면 피눈물 흘릴 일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부모님에게 밤을 안겨주면 안 됩니다. 복음을 안겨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밤을 만난 사람들이 있어요. 이사야서 9장 2절 말씀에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이 큰 빛을, 어둠 속에서 헤매던 백성, 어둠 속에서 백성 큰 빛을 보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쳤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는 뭐라 그래요? 시작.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우리가 못 살지만 주님을 영접하면 내 마음이 밝으면 살 수 있어요. 뭐 6.25 이후에 뭐 더 어려워서도 우리 살았어요. IMF 때도 살았어요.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주님이 계셔야 됩니다. 복음이 들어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들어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기쁨이 와요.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에요. 돈 때문에, 명예 때문에, 권력 때문에, 합격했기 때문에 그런 건 잠시예요. 대학 합격한 거 안 한 거 그냥 종이 한 장 차이예요. 합격해도 취직하기 어렵고 차라리 안 하는 게 더 취직 빨리 될 수도 있어요.
아이, 공부 잘해도 제 동기들 보니까 다 고등학교 선생하고 그냥 다 벌써 은퇴했어요. 근데 그 당시 공부 못하는 사람이 사업을 지금까지도 잘하고 있더라고요. 사람이 짧고 길고 길고 짧고 그냥 막 오늘 중간 계산하지 마세요. 우리 젊은이들 이렇게 앉아 있는데 뭐 수능고사도 쳐야 되고 뭐 이제 입시 면접도 봐야 되고 마이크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예, 조금 시간 지나면 또 회복이 돼요. 됐어요. 그땐 그게 굉장히 크게 다가와요. 예, 떨어지고 뭐 직장 안 되고 막 그러면 그 나이에는 뭐 목사님도 그런 나이 있었어요. 굉장히 크게 다가오고 막 세상 살고 싶지 않고 막 그래요. 그래서 옆에서 사람이 말을 잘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야, 조금만 참자. 참아보면 별거 아니야. 인생은 조금 시간 지나보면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었다는 걸 발견하게 돼요. 세상 사는 건 다 똑같아요. 비슷해요. 괜찮아요. 살만해요. 중요한 거는 내 안에 뭐가 들어와 있냐는 거예요. 내 안에 주인이 누구냐는 거예요. 내 안에 주인이 여러분이면 실패해요. 돈이면 절망. 그래서 자살하는 거잖아요. 돈 없어졌다고요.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셔야 합니다. 그래 밤을 만나서도 빛을 얻고 평화를 누릴 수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는 자는 다 큰 기쁨과 평화를 누린다. 오늘 말씀 14절 말씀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우주, 끝이 없는 우주 속에 한 지구 주님이 만들어 놓으시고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타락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한 번도 당신의 목적, 당신의 계획을 포기한 적이 없으세요. 인간들이 얼마나 잔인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도전하고 말이죠. 사단을 숭배하고 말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폭파시키고 막 이런 어려운 현장에서도 하나님은 예수 믿는 사람은 구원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모두 예수 믿게 해서 구원하시겠다고 하는 그 계획이 지금도 여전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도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큰 기쁨의 평화가 하나님에게 출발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가 오는 것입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주님을 만나면 사람이 삶이 변화가 와요. 그래서 기쁜 거예요. 첫째는 예수님에 대한 갈망이 생깁니다. 돈에 대한 갈망, 정욕, 쾌락, 명예, 뭐 세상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는 건데 그래, 주님에 대한 갈망이 생기면 행복해요. 예수님에 대한 갈망, 생명에 대한 갈망. 반드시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에게 그런 갈망을 주시고 그것을 만족하게 하면 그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증거되기 시작하고 그 사람의 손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섬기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사람을 살려내는 사람이 돼요. 그게 생명력이에요. 오늘 이 목자들이, 천사들이 15절 말씀을 보니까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16절에 빨리 가서 아기를 찾아서. 이런 늘 뭐 도둑질하고 뭐 목자 뭐 양이나 키우고 이렇게 살다가 지금 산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말씀 받고 주님 경험하고 싶고 갈망하고. 이것이 변화예요. 그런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주님에 대한 갈망도 없고 여전히 돈에 있으면 그건 종교 생활하는 거지. 타락한 종교는 마지막에 기복신앙이에요. 우리의 목적이 돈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삶의 변화가 뭐냐면 입술을 열어서 구주 예수님을 자랑해요. 17절 말씀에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뭐하니? 전하니. 18절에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더라. 전합니다. 세상을 놀라게 해야죠. 네. 세상이 지금 너무 힘든데 놀라운 사실이 good news가 아니라 너무너무 어려운 뉴스만 오니까 진짜 good news 전해야죠. 그렇게 전하고, 그래서 직장 가시는 것이고 캠퍼스로 가는 것이고 가정으로 가는 것이고 세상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 good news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그 삶의 변화가 세 번째는 뭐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며 살아가요. 20절 마지막 절이죠. 우리 한번 보면 거의 설교가 다 끝나가니까 17분 걸렸거든. 설교 다 끝났어요. 얼마나 기뻐요. 애들하고 다 모였으니까 내 마음이 얼마나 쫓기는지. 오늘은 내가 작심하고 내가 20분 안에 하려고 지금 쫓기고 있는 거예요. 예, 그 사람은 40분 할 건데. 그러니까 기분 좋게 20절 한번 읽어봐요. 큰 소리로. 지금 유튜브를 보는 사람도 있으니까. 20절 시작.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렐루야. 이야, 그분들의 삶이 좀 달라졌을 거예요. 이제 양쳐도 남의 거 안 훔쳐 먹으면서 주님을 만났으니까. 그리고 그 현장을 떠났다가 복음 전하고 어디로 가는 거죠? 자기 현장으로 다시 돌아갔어요. 자기의 일거리, 직장으로 삶의 터전으로 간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산에 올라가면 안 돼요. 예수 믿는다고 너무 신령한 척 해가지고 맨날 수도원에 가서 앉아있으면 안 됩니다. 기도원에 가서 머물르지 마세요. 은혜 받았으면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내려가는 것이에요. 여전히 가정으로, 직장으로, 캠퍼스로 우리의 삶의 평범한 삶 속에 기적이 있어요. 평범한 삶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이웃에 복음 전하고 배고픈 자에게 빵을 나눠주면서 good news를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